드디어 8견전 이벤트가 끝나고 이제 7주년 방송까지 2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이번에 시작할 캠페인은 뭘까? 7주년 사전 강화 퀘스트? 아니면 뭐 다른 캠페인들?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네? 에이, 7시에 뜨겠지. 어? 근데 안 나왔네? 에이, 내일 뜨겠지? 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이벤트도 3주간 하더니 이벤트가 끝났음에도 신규 캠페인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서 드디어 라센글이 미쳐버린 건가? 아니면 7주년 대체 얼마나 큰 게 오면 이제는 캠페인도 안 하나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목요일인 오늘 새로운 캠페인이 나왔습니다. 캠페인 이름은 7주년 카운트다운 캠페인인데요. 그냥 평소보다 조금 특별한 헌팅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헌팅 퀘스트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특정 재료와 경카가 함께 나오는 파밍 던전입니다. 90불 던전은 랜덤으로 소량의 QP와 다른 재료도 함께 주네요. 첫날은 흉골인데 드디어 어드밴스드 퀘스트로 얻었던 재료 추가 드랍 예장을 사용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2부 6.5장 재료도 헌팅 퀘스트 목록에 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기간은 오늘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다음 주 수요일에 마지막 헌팅 퀘스트가 열리고 그 재료가 금요일까지 고정이 되겠습니다. 또 제가 특별한 헌팅 퀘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 7주년 카운트다운 캠페인 특별 로그인 보너스도 있습니다. 총 7일간 로그인을 하면 황금사과 5개와 호부 2장을 얻을 수 있으니 로그인 잊지 마시길 바라고, 또 마스터 미션에 한정 미션이 생겼는데 하루에 한번 헌팅 퀘스트를 1회 클리어하면 포우 발바닥을 얻을 수 있는 미션입니다. 보상이 포 발바닥이라서 귀찮으시거나 재료가 많은 분들은 그냥 청동사과만 만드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오늘부터 스타트 대시 로그인 보너스가 개최가 되는데 이제 곧 7주년이라 페그오를 시작하실 마음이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미리 시작해서 로그인을 해두라는 의미 같은데요. 같은 느낌으로 컴백 로그인 보너스도 실시하니 195를 복귀하시거나 처음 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부터 로그인 해두시면 7주년 때 또 여러가지 보상을 받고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막상 지금 복귀하거나 시작을 하면 뽑을 만한 서번트가 없겠죠. 그래서 나온 픽업이 조금 어지럽습니다. 7주년 카운트다운 픽업 소환이란 이름으로 굉장히 많은 수영복 서번트가 복각을 했는데요. 심지어 사성 서번트도 거의 다 복각을 했습니다. 아, 참고로 거의지 전부가 아닙니다. 아무튼 픽업을 보자면 총 15명의 수영복 서번트가 복각을 했는데, 먼저 물총밥 픽업은 물총밥과 렌요히메, 라모트, 룰루타가 함께 픽업이고, 흑총밥은 어니토와 같이 픽업을 하며, 수잔느는 세이브, 렌바라키와 픽업을 하고, 룰밥은 수밀라, 마지막으로 수아라는 수모에, 수리야, 수브륜과 함께 픽업을 하겠습니다. 마침 잔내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게 또 복각을? 오, 나이스. 아무튼 굉장히 많은 수영복 서번트가 복각을 했고 방금 말씀드린 서번트끼리 픽업으로 묶여있는데요. 이렇게가 픽업 스케줄이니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절대 까먹지 마시고 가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물총밥, 렌요히메, 어니토 같은 서번트는 진짜 3년 넘게 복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이 아니면 10주년 때나 뽑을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픽업마다 나오는 예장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 점도 알아두시길 바라고, 그 밖에 따로 서번트의 강화 퀘스트나 모션 개편 같은 건 없고요. 그냥 일주일간 헌팅 퀘스트로 때우겠다 이 말입니다. 근데 픽업이 진짜 너무하네요. 7주년과 신수영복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과거 수영복을 복각해버리면 정말 존버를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특히 사성은 단독 픽업도 없어서 어니토나 수밀라가 아니면 더 뽑기가 어렵겠네요. 아니 근데 그러면 올해 수영복 복각은 어떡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예상했던 건 7주년 시작 전에 수영복 복각을 하고 7주년 후 바로 올해 수영복을 할 거를 예상했는데, 이 스케줄대로 가면 7주년 다음에 수영복 복각을 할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아예 수영복 복각보다 신규 수영복 이벤트를 먼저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복각이 먼저라면 올해도 수영복 9월에 할지도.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픽업 스케줄 한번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꼭 스케줄 잘 확인하시길 바라고, 선택과 집중 잘 하시길 바라며 다들 가챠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